안녕하세요. 비트코인으로 인사드리게 된 코인쌤입니다. 네, 최근 요 며칠 동안 사건 사고 굉장히 많았죠. 홍콩 이티에프 이제 뭐 승인부터 시작해서 뭐 이란 이스라엘 전쟁, 뭐 테슬라 직원 감축, 뭐 조금 짚어보면 홍콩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동안, 이더리움 또한 이티에프 승인했습니다. 뭐 자금 유입은 더 이루어질 것 같고, 사실상 이게 미국도 이더리움 승인을 검토 중이라고 하니까 이건 확실하게 시장 상황 자체가 암호화폐를 끌어들이겠다는 것으로 좀 보이고, 이번이 아시아 최초이기도 해서 굉장히 이제 좀 긍정적인 반영이 될 줄 알았건만 이제 또 아니었죠. 예, 이란이 이스라엘 공격했습니다. 중동에는 악재가 있습니다. 그리하면 어떻게 되죠? 안전자산 올라가고 유가, 암호화폐 이런 거 흔들리죠. 유가랑 암호화폐. 최근 육만 삼천 달러 달성한 거 이 부근이죠. 이 부근 달성한 것도 그런 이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비트코인을 하시는 게 궁극적으로 수익 내시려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뉴스들은 참고용으로만 보시고 매매하실 때는 캔들, 무조건 캔들 보셔야 됩니다. 캔들 중요합니다. 뉴스는 참고용이지 의존하면 안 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예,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사실상 요즘은 뭐 꾸준한 우상향 차트가 예, 없어요. 그래서 요즘 수익 내기 힘들다 힘들다 하는 거고, 뭐 차트 보면서 뭐 어떻게 흘러갈지 보고 타점이나 어디까지 올라갈지 제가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매매할 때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완전 공짜니까 이거 보고도 수익 못 드시면 예, 많이 안타깝고요. 주변에 사람들 말 듣지 말고 제발 전문가 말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한테 문의 오시는 분들 중에 가장 많은 부류가 이제 지인 추천 받았다가 시드 다 잃고 나서 회생하고 싶으신 분들이 허다해요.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뭐 유료 전문가 뭐 육 개월에 이백만 원씩 내고 리딩 받지 마시고 제 채널 구독하고 아래 번호로 문자만 주셔도 제가 무료로 매일매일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현물하시는 거 물론 좋지만 사실상 지금 횡보장이기 때문에 상승장 하락장 둘 다 똑똑하게 수익 내실 수 있어야 됩니다. 뭐 지금 비트코인 하루에도 삼, 사 퍼센트씩 반동이 있는데 상승각 분석하면서 수익 먹기가 더 어려운 상황이에요. 아래 번호로 칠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마다 무료로 여러분들께 뭐 당일 급등 코인 소식 그리고 비트코인 진입 시기 문자나 카톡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꼭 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네, 비트코인 시작할 텐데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앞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네, 이 부분 이제 대충 보면 일단 주봉으로 보고 있어요. 주봉으로 보면은 삼월에서 사월 초로 지금 넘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제 알에스아이는 이제 칠십육 정도 기록하면서 이쪽 보이실 거예요. 이쪽 보이시, 네, 칠십육 기록하면서 과매수 구간인 것으로 보이고 거래량도 어느 정도 받쳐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사실상 차트에서 보이시다시피 뭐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쯤입니다. 이쯤 차트에서 쌍봉 나와주면서 지지대는 이렇게 형성이 된 것이 보이시죠? 네, 하락이 나온다면 이 점 대볼까요? 네, 칠천오백만 원 선 정도 되네요. 칠천오백만 원. 칠천오백만 원 선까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락이 나온다면요. 이런 식으로 나오시겠죠. 하지만 뭐 유월 달에 금리 인하의 결정 여부가 아직 나오지는 않았어요. 네, 미국 연준 의장 말 더 들어봐야 됩니다. 자금 유입이 얼마나 이루어질지 결정 나야지 조금 결정이 이제 확정짓는 행보지만 캔들만 봤을 때는 그러합니다. 하락으로 유입이 되, 하락, 하락으로 예상이 되고 이제 그 마지노선을 칠천오백만 원 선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예, 추가 매수 들어가실 분들은 이 선에서 맞추시면 될 것 같고, 이 선에서. 그리고 기존에 들어가신 게 있다면 평단가 맞추시는 게 훨씬 나으실 겁니다. 여러분 매매하실 때 항상 염두해 주셔야 되는 게 코인 현황이나 시장 상황 같은 거는 항상 참고용으로만 봐야지 매매에 적극적으로 의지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 비트코인 하는 게 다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저희 마인드셋부터 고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천만 원 투자할 거면 그 중에 백만 원으로 삼백, 사백 만들면서 시드가 늘어나는 걸 보셔야지, 천만 원 올인하면서 베팅하니까 손실만 나면서 네, 그러는 겁니다. 궁극적인 목표인 수익을 내시려면 매매를 길게 잡으시는 것보다 짧게 여러 번 비중 낮게 잡고 하시는 게 훨씬 안정적이고 시드 상향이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 뭐 저희 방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이시죠? 여기 카톡방. 정말 정의 패밀리 분들만, 돈 벌고 싶으신 의지가 있으신 분들만 모여서 진행하는데 수익률이 얼마나 나오는지 굳이 제 입으로는 지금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현물만 백 퍼센트 하는 거는 솔직히 바보예요, 바보. 예. 차트에 등락이라는 게 있는데 상승장, 하락장, 횡보장 이 모든 상황에서 수익을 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직접 매수가랑 매도가 정확하게 찍어서 알려드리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칠 번 함께 보내시고 급등 코인 받고 싶다, 지금 이 코인 진입시기 받고 싶다 등 보내주시면 구독 서비스라고 생각하고 제가 문자나 카톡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직접 운영하는 구독자분들 전용 무료 소통방인데, 이게 보시면 이렇게 단타방, 그리고 수익방, 장기 수익방 나누어져 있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 패밀리분들 소수인원으로 운영되고 있죠. 지금 사용 보시면 실시간으로 현물 그리고 선물 신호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밑에 번호 문자 주시면 구독자님들 컨설팅부터 카톡방 입장까지, 그리고 카톡방에서 수익 이렇게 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사실상 수익이 나지 않으면 방 유지하기 힘듭니다. 옆에 지금 이것처럼 구독자분들 수익률 어마어마한데 일체 비용 필요 없습니다. 돈 달라는 소리 안 하고요. 시장 그래프, 시황, 대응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 그 누구보다도 잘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관련해서 도움 필요하신 분들도 저한테 말씀 꼭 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고 구독, 네, 유튜브 구독 이거 두 가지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매하시는 코인 모두 수익 내시길, 네, 마무리하면서 기원하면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